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로 오랜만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연말 연시에 방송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 글쎄요. 이 바닥에서는 네거티브한 분들이 많으니까 또 상대 세력들도 돈과 직결되면서 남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신고를 많이 해요. 결국은 유튜브 측으로부터, 구글 회사로부터 유튜브 가이드라인을 뭐 위배했다. 저는 크게 가이드라인 위배한 거 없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계정이 삭제되면서 유튜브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음이 착잡하다. 야, 이 바닥 마지막에 활용점정으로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마음이 착잡하다. 별로 안 좋다. 이런 느낌 속에 연말연시를 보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유튜브는 일체 광고 없고요. 크게 바닥배당 어찌니 쌈 또는 사지선다형 또는 정배당 2개, 역배당 2개 또는 정배당 3개, 역배당 3개 이런 형태의 경주는 우리 인생을 구제하지 못합니다. 이런 경주는 철저히 배척을 하고요. 특별히 줄 끊어지는 배당, 고배당이 나올 요소가 있는 그런 경주로 엄선을 해서 프리하게 제 자율에 맡겨서 프리하게 어떤 의무감 없이 제가 이런 건 욕심을 내볼 만하다 이런 경주를 엄선을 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철 날씨가 매우 추운데 을신년스럽다. 을사년 65년생들이 지금 59살이에요. 65년생들 을사년에 태어난 사람들이 많은데 여러분 오늘 추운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2월 14일 금요 경륜에서 가장 노려볼 경주는 특선의 15경주입니다. 우선 파업줄은 2번, 4번, 6번이죠. 2번, 4번, 6번이 2번 박진영 선수도 줄 끊는 능력이 강하고요. 6번 최종구는 뭐 나의 관심 선수로 항상 제가 보는 선수죠. 4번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4번은 벌써 노영근 이런 선수가 치고 나올 때 2번, 6번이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4번은 뒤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번 경기에서 5번 인천 D는 7번입니다. 노영균이가 앞에 있어야 돼요. 근데 민성기는 때에 따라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여기 있건 여기 있건 간에 5번 앞에 3번이 있다는 거예요. 이때요, 3번은 주도권을 줘보지도 못합니다. 이 최종근과 박진영은 전법적으로 똑같아요. 최종근의 기세를 박진영이가 거의 능가할 정도로 기세가 좋아요. 근데 이 박진영도 그렇고 최종근도 그렇고 여기 아바타 공간을 만들어놔요. 그게 특선에 뭐 김범수, 김영수, 조주현 이런 선수들이 치고 나올 때요. 이 최종근은 이 아바타 공간을 활용하면서 시속 올릴 때 같이 올리고 같이 올릴 때 같이 올려버려서 비팝의 주도 세력 강선행을 무력화시킵니다. 그래서 이게 인천이가 노형균을 앞에 놓고 순리에 맞게끔 탄다고 했을 때 박진영이든 최종근이든 한 명은 이렇게 서도 되고요. 이렇게 서도 됩니다. 근데 여기 아바타가 들어가요. 시속 올릴 때 벌써 옆는지를 하면서 같이 올립니다. 같이 올리고 완급 조절, 같이 올리고 완급 조절. 못 넘어가요. 그러면 이게 이 5번이 3, 4코너에서 왼손으로도 젖혀야 되는 부담을 안게 되고요. 이렇게 붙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이게 652, 652, 6번이나 2번 속에서 대가리 치고 5번이 2착할 수도 있고 3착할 수도 있는 전개가 불가피하게 떨어질 수 있는 편성의 특징을 안고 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인천 선수 같은 경우 예전부터 믿고 때릴 때 인천 선수 데뷔 초에 또 7년 차까지는 믿고 때릴 때 돈 먹는 하마 같은 역할을 많이 한 선수가 바로 인천입니다. 인천 믿고 때릴 때 돈 얼마나 많이 당했는지 나는 그 돈으로다가 인천을 머릿속에 기억을 하기 때문에 그 아픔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근데 인천이가 요즘 뭐 잘 나가기 때문에 그런 일은 없었는데 이거 박진영도 상승세죠. 최종근은 워낙 또 줄 끊는 능력이 강하고 정하늘급, 인천급은 만만히 보는 선수가 이 최종근이에요. 근데 요즘 약간 기세가 저조해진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인천이가 노영군을 앞에 놓게 되면 노영군은 주도권을 못 줘요. 이거 벌써 3코너 앞두고선 2코너부터 3코너까지 이 구간에서 젖히려고 하면 같이 힘을 써버려요. 같이 타이밍, 같이 타이밍. 그러면 3코너 앞두고 인천이가 타이밍이 놓치는 상태의 전개예요. 타임을 놓치면서 이걸 무력화시키면서 젖히고 넘어가면은 힘이 쪽 빠져야 돼요. 이때 2번과 3번이 이때다 하고 시속을 높여버리면은 까딱하면 5번은 2착 또는 3착으로 갑니다. 이게 5번이 늦추입이 걸리는 사례가 많고 진로 막혀 분패도 많은 선수예요. 5번이 이렇게 붙게 되면은 6번이 머리치건 2번이 머리치건 이왜 2번이 이 역할을 할지 6번이 이 역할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 경우는 나는 2, 6, 5, 2 묶고 가운데다 2, 6, 7 이렇게 구매한다면은 이게 승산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 경주는 기본 경주권이 5, 7, 6이에요. 그리고 5, 6, 2 쌍복승식이 두 번째 홀짝 착권입니다. 5, 7, 6, 7, 2 반주에서 저치기로다가 인천 선수가 강력하게 넘어간다고 했을 때는 5, 7, 6 또는 5, 7, 2예요. 근데 5, 7, 6의 확률이 크겠죠. 근데 줄이 끊어졌을 때는 인천이가 역다된다고 했을 때는 5, 6이에요. 근데 그런 일이 없어요. 노영구는 인천 앞에서 조력을 하는 노형규는 최정근이나 박진영의 견제에 주도를 해보지도 못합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빠져버리고선 5번이 7번 갖고서 아예 주도한다고 했을 때 최소 5, 7, 6은 나와요. 가운데 끊는 길은 5, 6이고 이게 기본 경주권 5, 7, 6과 5, 6이에요. 근데 이 기본 경주권 확률이 들어올 확률이 50%뿐이 되지 않는다. 이 편성은 5번이 3번을 앞에 놓건 1번을 앞에 놓건 간에 1번, 3번은 2번, 6번의 견제에 휘말리면서 주도권을 줘보지도 못한다. 앞선을 장악해보지도 못한다. 그러면 이때 타이밍을 놓칠 수 있는 인천이고 3코너 젖히기로 하면서 피스타 그 3코너에서 젖히려고 하면 힘들거든요. 그러면 이때 2번, 6번이 여기서 시속을 높여버리면은 대가리는 2 또는 6에서 나오면서 9구 작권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 편성은 바닥 배당에 연연할 필요 없고요. 중배당 대가리를 2번 또는 6번을 놓고 5, 2 가운데다가 놓고 2, 6, 7을 세 번째 놓는 구매 전략이 필요할 것으로 분석이 돼요. 여러분, 우리는 인생사의 마륜정이 우리 인생을 구제하지 못합니다. 전경주 배팅 급하다고 막 하면 다 죽는 거예요. 시스템에 의해서 죽게 돼 있어요. 왜? 맞히는 경주보다 비적중 경주가 많기 때문에. 비적중 경주가 90%, 맞히는 경주가 10%예요. 누구나 다. 맞히는 경주에서 홀짝을 맞히면 뭡니까? 그건 시드 녹아 죽는 지름길이거든요. 이렇게 줄 끊어지는 배당. 지금 고배당은 줄 끊어지는 배당만 인간의 범주로 예상이 가능하고요. 그렇지 않고 낙차가 일어난다거나 제3의 경우에서가 갑자기 들어오는 그런 형태의 착고는 맞추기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선두권이 엎치락 뒤치락 되는 직선주로의 추입 대결이다. 그런 거는 뛰어봐야 안다 이거죠. 그런 경주는 힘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금요일날 잘해서 여러분 건승하시고요. 늘상 여러분의 가정에 경제적으로 행복감이 젖을 수 있도록 예상의 감동과 정성, 진심을 다해서 포개갖고 보자기를 풀어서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